부자들은 부자로 살 수밖에 없어요. 가난한 사람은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영화나 드라마를 보게 되면은 거기에도 부자로 사는 사람이 있고 가난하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. 그래서 가난하게 사는 사람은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그 행동을 하고, 부자는 부자로 살 수밖에 없는 행동을 한다라는 거죠. 그래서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은, 아, 저 사람은 부자로 살 수 있어. 아, 저 사람은 저래서 가난을 면치를 못한다. 저렇게 행동을 했기 때문에 가난을 면치를 못한다라는 거를 알게 된다는 거죠. 누구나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과연 나는 부자로 살 수 있을 것인가, 아니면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가, 이거를 조금만 생각을 하게 되면 알 수 있다는 거죠. 특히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린 부자가 되는 기적의 비밀 이 책자를 보게 되면은 두세 번만 읽게 되면 나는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다. 나는 가난해질 수밖에 없다. 아니면 나는 부자로도 살 수 있다. 이것이 보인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사람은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데, 그럼 계속 나는 가난하게 살 것인가? 그 가난으로 인해서 탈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의 책이라는 거죠. 그래서 내가 과연 부자로 살 수 있는 것인가? 이 책의 내용대로 실천을 하게 된다면 그 사람은 시간이 문제지 말 그대로 부자로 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대부분 가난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조금 자기가 하셔야지 돼요. 그래서 내가 진정성 있게 부자가 되고 싶다. 그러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나는 돈을 벌어야지 되고, 나는 그 돈을 버는 이유가 무엇인가? 나는 무엇 때문에 돈을 벌고 무엇 때문에 부자가 되고 싶어 하는가를 근본적으로 알아야지 돼요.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하다라는 거는 돈이 없기 때문에 가난하고, 돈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게 되고, 그 하루하루를 돈 걱정하면서 살아가게 되는데, 그 하루하루 돈 걱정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나도 부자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죠. 그런 사람들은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 거죠.
지금 가난을 탈피하기 위해서, 가난을 회피하기 위해서 부자가 되겠다라고 하는 사람은, 그러면 그 사람은 무엇으로 인해서 부자가 될 것인가? 그 근본적인 그 돈을 버는 그 원인, 그 돈을 벌어야만 하는 그 자기의 그 지금 현재의 그 처지, 그것이 자기 스스로가 단순하게 돈에 대해서만 회피하려고 하는 그러한 현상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어렵다는 거죠. 그러면 진정성 있게 내가 가난을 탈피하고 부자가 되겠다. 그러면 그 부자로 내가 말 그대로 부자가 됐다. 그 돈이 많다. 돈을 많이 벌게 됐다. 그러면 그 돈을 내가 과연 무엇을 할 것이냐 이거죠. 그 돈을 가지고 내가 무엇을 할 거냐. 그 돈을 가지고 나를 위해서 잘 먹고 잘 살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절대 부자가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. 그러면 그 부자가 된 후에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지 되는가. 단순하게 내가 로또를 맞았는데 돈을 많이 벌었다. 그런데 그 로또를 맞은 돈이 평생 유지가 돼야지 돼요. 그런데 대부분 로또를 맞았다라고 하게 되면 말 그대로 몇 년 안에 더 가난해지는 그러한 현상들이 많죠. 부모님에게 유산을 받았는데 예전에 그 살던 그 생활 패턴보다 더 궁핍한 그러한 생활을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거는 뭐냐, 내가 내 스스로가 돈을 벌어오지 못했기 때문에 외부의 그 환경에 의해서 그 돈이 나한테 들어왔기 때문에 내가 그 돈을 지킬 수 있는 힘, 그 힘을 길러놓지 않았기 때문에 그 돈들이 전부 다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 돈이라고 하는 거는 누구의 도움으로 이렇게 내가 돈이 많아지는 것보다는 내 스스로가 자생을 하면서 돈을 키워가고 그 돈으로 인해서 소중함도 알게 되고 그 돈을 내가 어떻게 써야지 된다는 것도 알게 되고 그 돈을 벌기 위한 그 시간 관리를 내가 어떻게 해야지 되고 그 다음에 내가 투잡 쓰리잡을 어떻게 하고 경제활동 16시간은 어떤 식으로 하고 세상의 흐름을 좀 더 자기가 긍정적으로 바라보면서 그 돈을 점점 성장시킬 수 있는 그 자기의 그 힘, 자기만의 그 힘을 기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. 근데 그 자기만의 힘을 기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지 될 그 조건과 환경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은 이 책에서 다 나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책을 보게 되면 과연 나는 부자로 살 수 있는가 가난하게 살 수 있는가를 알게 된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 내가 부자로 살기 위해서는 내가 어떠한 행동을 해야지 되고, 내가 여태까지 그 습관, 그 고정관념을 어떻게 바꾸고 어떻게 혁신을 해서 어떻게 창조적인 그 방향을 내가 설정을 해서 성장하는 방향 쪽으로 갈 수 있는가, 이런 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기록을 한 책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을 내가 한 번 보고도 방향성을 모르겠다. 그렇게 되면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또 한 번 읽을 때마다 두 번 읽을 때마다 나의 방향성을 어떻게 이렇게 가야지 되는지를 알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반복적으로 읽어주면 더 좋고, 근데 나는 반복적으로 읽어도 잘 모르겠다라고 하게 되면 이 책을 그냥 두고두고 보면서 시간 날 때마다 그냥 틈틈이 5분이고 10분이고 이렇게 넘기면서 이렇게 보세요. 그리고 이 책이 어려운 책이 아니라 굉장히 쉬운 책이에요. 말 그대로 초등학생도 읽을 수 있는 그러한 책이에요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기적의 비밀, 돈에 관련된 거니까는 어른들, 성인들만 보는 책인 줄 아는데, 이 책은 말 그대로 학생들이 읽으면 굉장히 유용하게 자기의 그 미래를 설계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부모의 입장에서 보면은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잖아요. 바라면 적어도 부모가 그 자식에게 책을 하나 선물을 해줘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부모가 먼저 읽고, 그 자기가 먼저 읽고 엄마든 아빠든 이거 읽어봤는데 참 괜찮은 책이더라. 너도 한번 읽어보아라 해서 같이 자녀들하고 같이 이렇게 돌려가면서 책을 읽게 된다면 나도 돈에 대한 그 가치, 부자가 되겠다라는 그 방향성으로 가고, 내 자식도 책을 읽으면서 부자가 되는 방향성으로 가고, 책을 읽다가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물어봐라, 이렇게 해서 얼마든지 쉽게 누구나 읽을 수 있게끔 만들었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특히 청소년 위주로 해서 이 책을 읽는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현재 꿈이 없는 청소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리고 꿈이 없는 어른들도 많지만 청소년은 더 많다라는 거죠.
그 청소년들이 읽는다라고 하게 되면은 돈에 대한 그 소중함을 알게 되고 갖게 되는 그러한 책이라는 거죠. 그래서 자녀와 엄마와 같이 이렇게 오붓하게 책을 읽는다라고 하게 되면 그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고 굉장히 멋있는 그러한 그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돈에 대한 소중함은 더 절실히 자기에게 와 닿고 그 와 닿는 그 돈에 대한 소중함에 의해서 부자의 방향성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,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.